지금부터 한미 정상회담 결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은 오전 열한 시 십 분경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이 분까지 약 팔십여 분에 걸쳐 소인수 회담과 확대 회담을 가졌습니다. 소인수 회담에서는 한미동맹, 확장 억제, 주요 지역 문제를 다뤘고 확대 회담에서는 경제안보, 글로벌 이슈, 정세에 관해서 협의하였습니다. 특히 주, 두 정상은 자유세계에 대한 신념과 비전을 공유하면서 각종 현안에 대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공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회담의 분위기는 시종일관 진지하면서도 밝았습니다. 양 정상은 칠십 년 동안 진화하면서 성장해온 한미동맹이 현대 세계사에서 가장 성공한 동맹 모범 사례라는 점에 인식을 같이 하고 이번 정상회담에서 제시한 동맹의 새로운 비전이 선언적 약속에 그치, 그치지 않도록 앞으로 계속 구체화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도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특히 확장 억제와 같은 핵심 주제에 대해 집중적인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정상회담 결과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정상 공동성명이 채택되었습니다. 공동성명 서문에는 자유, 법치, 인권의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가치동맹의 지향점을 담았습니다. 이하 세부 항목은 글로벌 포괄적 전략동맹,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협력 확대, 굳건한 양국 공조 강화의 소제목하에 각 분야에서 양국 협력의 진전을 위한 합의사항을 담았습니다. 한미 정상 공동성명과 별도로 이번 정상회담의 결과물로 여섯 개의 별도 합의 문서가 채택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워싱턴 선언, 두 번째로 한미 차세대 핵심 신흥기술 대화 출범을 위한 공동성명, 세 번째로 전략적 사이버 안보 협력 프레임워크, 네 번째로 한국전 명예훈장 수여자의 신원 확인에 관한 정상 공동성명이 있습니다. 이상 네 가지는 대통령실이 미국 백악관 엔에스씨와 체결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양자과학 기술협력 공동성명이 채택되었습니다. 이것은 과학기술부와 백악관 과학기술정책실이 체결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한미 우주 탐사 협력 공동 성명이 채택되었습니다. 이것은 과기부와 미국 나사 간에 체결이 된 것입니다. 각 문건의 분야별 구체 성과는 이미 배포해드린 정상회담 주요 성과 보도 참고 자료에 상세히 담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한미동맹은 가치동맹의 주춧돌 위에 다섯 개 분야의 동맹, 즉 안보동맹, 경제동맹, 기술동맹, 문화동맹, 그리고 정보동맹의 다섯 개 기둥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 다섯 개 분야의 협력이 확대되고 상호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미래로 전진하는 행동하는 한미동맹이 잘 구현되기를 기대합니다. 첫 번째, 안보동맹으로서 확장 억제를 획기적으로 강화하였습니다. 양국 정상은 칠십 년 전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체결된 이곳 워싱턴의 이름을 따서 워싱턴 선언을 채택하였습니다. 한미 정상 차원에서 한미 확장 억제 운영 방안을 구체적으로 적시한 공동 합의문을 최초로 채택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확장 억제에 대한 양국 최고 리더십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양국은 동선언에 한국형 확장 억제의 실행 계획을 담아냄으로써 한미 확장 억제의 실행력을 과거와는 질적으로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우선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에 대한 철통 같은 확장 억제 공약을 재확인하고 만에 하나 한국에 대한 북한의 핵 공격이 있을 경우 신속하고 압도적이며 결정적인 대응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대북 억지 태세 확보 차원에서 미국의 전략 자산을 한반도 주변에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전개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아울러 한미 양국은 핵 관련 논의에 특화된 최초의 상설 협의체로서 핵협의그룹 엔씨지, Nuclear Consultative Group을 신설하기로 하였습니다. 앞으로 한미 안보 당국자들이 정기적으로 만나 핵과 전략 무기 운용 계획을 논의하고 한반도 유사시에 한국의 첨단 재래식 전력과 미국의 핵 전력을 결합한 확장 억제 공동 계획과 공동 실행 방안을 협의할 것이며 그 결과를 즉시 양국 정상에게 보고할 것입니다.
또한 한미 양국은 이번에 미국의 핵무기 운용에 대한 정보 공유와 공동 계획 메커니즘을 마련한 만큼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 미국과 핵을 공유하면서 지내는 것처럼 느끼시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둘째, 경제 동맹을 보다 견고히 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불안정이 지속되는 가운데 양국 간 경제 안보 파트너십을 한층 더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반도체, 전기자동차, 배터리를 포함한 첨단 기술 분야에서 한미 양국 기업의 상호 투자 확대가 우방국 간의 공급망 협력 강화를 의미하는 friend shoring을 촉진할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 과학법이 한국 기업들에게 걸림돌이 아닌 보다 큰 기회로 작용하도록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협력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셋째, 기술 동맹 파트너십을 확장했습니다. 우리 국가안보실장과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주도하는 차세대 핵심 신흥기술 대화 창설을 위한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앞으로 이 대화체는 양국 간 첨단 기술 분야 협력을 총괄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또한 세계가 미래 핵심 전략 기술로 주목하는 퀀텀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한 양자 과학기술 협력 공동 성명을 채택하였습니다. 우주 분야에서도 양국 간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도출하고 이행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 과기정통부와 나사 간의 우주 탐사 협력 공동 성명을 체결하였습니다. 넷째, 문화동맹을 구현하기 위해 한미 간의 인적 교류와 문화 콘텐츠 협력과 같은 문화동맹 프로그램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영상 콘텐츠 분야 협력이 대표적인 사례로 한국의 영상 콘텐츠와, 콘텐츠와 미국의 온라인 플랫폼 산업 간의 융합을 통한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아울러 양국 간 인적 교류 지원도 더욱 확대하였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한미 청년 특별교류 이니셔티브는 이천이십삼 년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한미 양국이 각각 이천이십삼 명의 이공계 및 인문, 사회과학 분야 청년들 간 교류를 위해 양국이 총 칠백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여기에는 미국이 이백 명의 한국 학생들을 지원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풀브라이트 장학 사업도 포함됩니다. 또한 웨스트 프로그램, 즉 미국에 십팔 개월까지 체류하면서 일하면서 영어를 공부하는 프로그램의 수혜 학생 규모도 현재의 연간 이천 명에서 이천오백 명으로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동맹 협력 체계를 구체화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 계기 양국은 정보의 수집, 공유, 분석과 관련한 협력의 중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사이버 분야에서 한미 엔에스씨 간의 전략적 사이버 안보 협력 프레임워크를 채택하였으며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의 협력 범위를 사이버와 우주 공간으로 확대하기 위한 협의를 개시하였습니다. 위와 같은 양 정상 간의 합의사항이 충실하게 이행되도록 후속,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 우리 기업인, 과학자, 문화예술인, 학생과 청년을 포함한 모든 국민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큰 기회를 누리면서 역량을 발휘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번 국빈 정상회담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대 뒤에서 워싱턴에서 서울에서 많은 분들이 땀을 흘리고 노력한 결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각지의 재외공관의 공무원들도 큰 힘을 보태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우리 외교가 글로벌 사회에서 더 큰 날개를 활짝 필 수 있도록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는 국민의 힘이 가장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상 정상회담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